열리는데 월드컵 하면 진짜 이분을 빼놓을 수 없죠. 대한민국 최고의 스포츠 캐스터 배성재 씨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BS의 집 나간 새끼 배성재입니다. 예.
우리는 미운 우리 새끼인데 배성재는 집 나간 새끼.
예. 가출이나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잠깐 분가를 해서 또 이제 일가를 이루고 있는 새끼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예전에 배성재 씨가 중계했던 남아공 월드컵 한국과 우루과이 16강전 시청률이 야, 난 보니까 67%.
우와.
역대 시청률 1위 사나이거든요.
그렇군요.
아니 SBS에서만 중계를 했나요, 그날?
예, 독점 중계였기 때문에 67%가 나왔는데 이게 한국 방송 역사상 단일 프로그램 최고 시청률이라고 하더라고요.
아하.
이야.
예, 공교롭게도 이번 월드컵의 첫 번째 상대가 우루과이여가지고 예, 그때 그 우루과이 같은 시청률이 또 연달아서
아하. 아하.
다시 나오고.
나오길 바랍니다.
이번 해설은 누구랑?
해설은 그 대한민국 최고의 축구 영웅 박지성 해설위원.
맞아요. 박지성 씨랑 하더라.
박지성 선수.
예, 1위를 하고 싶어서 미우새의 힘을 빌리러 나왔습니다.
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아니 근데 배성재 아나운서가 우리나라 스포츠 중계 최초로 선글라스를 끼고 진행을 한 적이 있다고요? 이거 왜 그랬죠?
어머.
뭐예요, 저거?
야.
깜짝이야.
어머.
아, 진짜 저런 적이 있었다고?
어.
저거 약간 국정원에서
아니 진짜?
왜?
<laughs> 누구 나오셔가지고 중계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사과드리고요.
왜?
아, 저 때가 그 눈이 아픈 건 아니고 그 안경을
눈이 아파했나?
가래끼가.
제가 중계할 때 써야 되는데 막 짐을 정리하고 이러다가 안경을 놓고 온 거예요. 근데 이제 제 차에 도수가 있는 선글라스가 있던 게 생각이 나서 급하니까 그거라도 쓰고 중계를 했는데.
아. 처음에 인사할 때는 벗고 중계할 때는 중계화면에 나가니까 이렇게 했는데 저걸 누가 냈구나.
그렇죠. 중계할 때만. 예. 그러니까요.
아.
SBS 이 방송놈들이.
아니 근데 15년 동안 SBS 직원으로 아나운서로 이렇게 쭉 있다가 이제 프리를 선언했는데 프리 선언하고 가장 큰 해방감을 느낀 순간이 언제예요?
예. 제가 작년 2월 28일에 이제 마지막으로 SBS 출근을 하고 3월 1일부터 이제 프리랜서 신분이 됐거든요. 근데 3월 1일에 제가 가장 하고 싶었던 K리그 중계를 하러 현장에 갔는데 그때 너무 울컥한 거예요.
어. 아.
제가 나가서 딱 1라운드 중계를 하는데 그때 이제 진짜
어. 목이
와.
잘 나왔다는 생각이 하루 만에 크게 들더라고요.
아, 바로 하루 만에.
바로 다음 날부터 정말 행복했습니다.